미국 경제 지표 호조 등에 힘입어 지난주 선진국 주식형 펀드에 사백억 달러가 넘는 펀드 투자 자금이 몰렸습니다. 미래에셋대우에 따르면 지난 한 주간 선진국 주식형 펀드로 순유입된 자금은 사백육억 오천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통계 집계가 시작된 이천일 년 이후 주간 기준 사상 최대 금액입니다. 지역별로는 북미 주식형 펀드에 삼백오십억 오천만 달러가 순유입됐고 글로벌 주식형 펀드로 삼십구억 팔천만 달러, 선진 아시아 펀드에 이십구억 달러가 각각 들어왔습니다. 유럽 주식형 펀드에선 십이억 팔천만 달러가 순유출됐습니다. 고승희 미래에셋대우 연구원은 미국의 고용과 제조업 지표 호조 속에 인플레이션 우려가 완화됐고 중국의 이월 수출과 산업 생산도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등 지투의 지표 호조로 시장 유동성이 위험 자산에 우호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고 연구원은 또 국내 증시도 외국인의 순매수 기조로 반등 국면이 지속될 것이라며 업종 중에선 반도체 등 대형 아이티주가 선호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